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네, 향수 뿌리지 마 <laughs> 틴탑의 노래랄지 혹은 뭐 티아라의 노래들이랄지 혹은 어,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은 밈된, 밈화가 된 곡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비의 깡 같은 노래들이죠. 이런 곡들이 왜 어, 다시 사랑을 받는지에 대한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 개인적으로는 가장 큰 키워드는 과잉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그 이천십 년을 전후해서 사실 양적인 면에서는 케이팝들이 가장 많이 쏟아진 시기이기도 했었어요. 좀 새로운 것들이 가장 많이 등장한 시기라고 할까요? 이천십 년대 중반만 해도 어느 정도는 이제 틀이 만들어진 상태였었는데 이천십 년대 전후로는 뭔가 없던 맨 땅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네, 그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케이팝 씬 안에서도. 그래서 이 쉽게 말해서 정도를 모른다고 해야 할까요? 지금은 아, 이 정도 가면 좀 과하구나, 이 정도 가면 좀 부족하다는 얘기를 듣는구나 하는 상식선이 있었는데 당시엔 그런 게 정말 없어서 가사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무대 위에서의 연출에 있어서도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투머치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. <laughs> 표정부터 시작해서 뭐 무대의 연기나 의상이나 뭐 가사 등등 모든 것들이 지금은 소화할 수 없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시기여서 지금 들으면 굉장히 좀 자극적이고 너무 좀 뭐죠? 재미있는 거죠. 네, 흥미로운 포인트들이 많은 거죠. 그런 측면에서 이제 지금의 어떤 딱 규격화되어 있는 케이팝을 소비하던 팬들이 아, 저런 게 옛날엔 있었구나라는 식으로 소비하기도 하고요. 또 한편으로는 십여 년 전에 케이팝을 너무나 사랑했었던, 정말 케이팝이 자신의 십 대 때의 대중음악이었던 지금 이제 뭐 한 이십, 삼십 대 초반 정도의 대중들이 내가 어렸을 때 들었던 음악을 새롭게 재조명하면서 일종의 추억팔이로 이때의 음악을 다시 한번 되짚는 뭐 이런 흐름도 이런 이 숨듣명을 통해서 새롭게 사랑받고 있는 노래들의 대표적인 특징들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렇죠. 사실 이 케이팝이라는 것 자체가 팝 음악과 굉장히 흡사하게 많이 발전이 되어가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. 영어로 부르지 않는 곡인데도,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부르는 곡인데도, 그리고 흡사한 또 좀 더 퀄리티가 좋은 팝 음악들이 있는데도 이 케이팝에 열광을 하게 되는 거죠. 어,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좀 모범적인 답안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. 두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어, 저는 케이팝이라는 것 자체가 단지 음악만을 이야기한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좀 더 멀티컬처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자면 뭐 뮤지컬이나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. 음악이 기본적으로 있고 그 음악으로 보여주는 이미지나 영상이 있고 또 그것들이 실질적으로 무대 위에 올라와서 보여주는 어떤 쇼적인 측면에서의 매력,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보통 스타라고 하죠. 그런 특정 아티스트에 대해서 일반적인 대중가요보다는 훨씬 더 몰입해서 그를 사랑하고 따르게 만드는 어떤 몰입적인 요소들까지 전부 가지고 있어서 제가 느끼기에는 그 대중문화 안에서 열광적인 팬덤을 만들 수 있는 그 컨텐츠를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소유하고 싶게 만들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이 이 케이팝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해요. 결국에는 그것이 어떤 언어의 장벽이나 혹은 좀 음, 낯선 어떤 음악적인 경험을 좀 뛰어넘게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이거는 조금 오피셜한 <laughs> 대답인 거고, 두 번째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케이팝의 가장 큰 뭐 개성이랄까요? 매력이라는 거는 저는 이 케이팝이 정말 좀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<laughs> 많은 사랑을 받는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좀 자극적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뭔가 엄청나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음악이 아니라 이 안에 말도 안 되는 것들이, 그러니까 한 바구니 안에 이 같이 들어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이 모조리 들어가 있는 게 이 케이팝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자면 음악으로 이야기를 하더라도 최근에는 많이 팝적인 부분이 부각되고 있긴 합니다만 뭐 한 칠, 팔 년 전만 해도 케이팝을 이야기할 때 제이팝의 영향을 절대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었고요. 또 그 이전으로 가면 어떤 가요적인 측면 혹은 우리가 흔히 뽕짝이라고 하는 트로트에서 <laughs> 가지고 온 어떤 멜로디나 리듬 같은 것들까지도 모두 흡수를 하는 게 이 케이팝이라는 장르의 특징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melting pot이라는 말도 <laughs> 종종 사용을 하는데 정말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각종 음악적인 경험들이 전부 다 녹아 있는 것이 이 케이팝이고, 그 정말 이상한 이상한 그 맛을 해외 팬들은 좀 새로운 맛으로 경험을 하면서 재미있게 받아들이고, 하지만 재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어떤 몰입할 수 있는 각종 그런 요소들 때문에 결국에는 그들을 사랑하고 따르게 되는 아주 먼 길까지 <laughs> 오게 만드는 좀 재미있는 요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 작년에 노동요가 갑자기 이렇게 떴던 적이 있어요.
음.
근데 그 노동요를 제가 보다가 마들투고가 있는 거예요.
아, 네.
아, 이거는 언젠가 한번 봤던 건데, 그리고 제가 영상을 편집하면서 뭐 자료 화면을 많이 찾다가 인기가요 영상을 보면은 그 세대 아이돌들이 이렇게 스쳐 지나간 아이돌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.
음. 네.
근데 보면서 저도 추억에 잠기는 거예요. 맞아, 이 팀도 있었어, 이 노래도 있었어 이러다가, 근데 보면은 다들 사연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
<laughs> 네, 네.
노래, 어떻게 이 노래가 나오게 됐을까 세상에.
음. 네.
한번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그래서 저희 팀원들이랑 다 같이 회의를 해서 그럼 아예 이 기획을 숨어보는, 숨어 듣는 이런 명곡으로 아예 묶어서 이런 노래들을 좀 우리가 끌올 해보면 어떠냐.
네. 음.
지나간 노래들을 우리가 한 번 더 잡아, 잡아서 이야기를 들려주면 어떨까.
음.
그래서 노래도 노래지만 이 노래를 만들게 된 이야기에 집중하자는 게 이 숨어 듣는 명곡의 기획 의도였어요.
음.
그래서 음악만이 아니라 이걸 만들게 된 과정을 저희는 좀 더 심도 있게 다루자.
음.
그래서 작곡가도 만나고 안무가도 만나고 아티스트도 만나서 네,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됐고, 저는 되게 사람들이 좋아해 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. 그쵸. 처음에는. 네.
사실 그 이유는 정말 열심히 했던 사람들, 정말 직업의식이 투철하게 일했던 사람들이 실제로 나와서 진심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, 사람들이 좀 감동받지 않을까?
네. 음. 음.
어, 그냥 아무 별 노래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 이면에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 많았구나.
음. 네.
그럼 사람들도 좀 감정이입을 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아, 단순.
사실 저희 회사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저희가 예전에 영상을 조금 했었잖아요.
네. 음.
그러니까 컨텐츠가 생각이 나면 바로 기획하고 바로 촬영하고 바로 이제 내보낼 수가 있었어요.
아.
근데 저희 회사는 그렇게 막 방송국에 많이 이렇게 들어가서 홍보를 많이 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내부적으로 컨텐츠를 많이 쌓아서 계속 이제 푸는 일을 많이 했는데, 그때 마침 또 이제 그런 유명 에스엔에스에서 그런 이제 영상들이 올랐을 때 사람들이 이제 반응이 되게 즉각적으로 왔는데, 요즘에는 너무 이제 광고가 섞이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도도 떨어지고 신뢰도도 떨어졌지만, 그때는 뭔가 되게 잘 만들어내면은 또 반응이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던 시절이었어요.
네. 음. 네. 오. 네. 음. 네.
그래서 오, 이게 잘 되겠다 이 생각은 항상 계속 컨텐츠를 올릴 때마다 저희가 기존에 올렸던 거랑은 다르게 그 추이를 봤을 때 뭐 도달 수나 뭐 이제 뭐 좋아요나 댓글 수나 이제 뭐 댓글에서도 사실 이게 팬들이 아 너무 좋다 이거랑 야 이거 들어봐 하면서 친구를 소환해요.
아. 음. 음. 네. 음.
근데 그건 진짜 바이럴이거든요, 그때부터.
아, 태그하죠. 아, 맞아요.
근데 그런 게 막 하루 만에 막 몇천 개씩 달리기 시작하니까 어 이거는 뭔가 잘 찍고 잘 <laughs> 올리고 잘 표현했구나 의도대로, 이런 것들이 있어서 더 가속도가 붙었죠, 저희도.
오, 되겠다. 아.